안녕하십니까. 많은 분들이 박근혜 대통령 건강에 대하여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오늘은 박근혜 대통령 건강에 대한 사주를 풀어봅니다. 대한민국 사람 중에 안 아픈 사람은 없을 겁니다. 병이 잠복하고 있다가 운이 나쁠 때 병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운이 좋을 때는 균형을 이루고 건강하고 있다가 또한 운이 나쁠 때는 아프다가 운이 좋으면 차도가 있기 마련입니다. 축이란 극각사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수족에 이상은 있지만 내년부터 운이 좋게 흘러갑니다. 그래서 건강도 좋아진다고 합니다. 또한 우리나라 국운이 별로 좋지 못합니다. 나라 글자가 인목이 우리나라이기 때문에 병오년부터 발복할 것입니다. 국민의 고통은 여전할 것입니다. 국민이 원하는 대통령이 선출되지 않을 것이라고 예측이 됩니다. 여전히 국민들의 고통 속에서 경제가 회복할 틈이 없을 겁니다. 대통령을 믿지 말고 각자가 긴축 경제를 대비해야 할 것입니다. 박근혜 대통령이 운이 내년부터 좋기 때문에 분명히 지도자의 길을 걸을 것으로 예측이 됩니다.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자, 이 자체가 이제 우리가 칠십일 세 때부터 유가 이제 유축 건국으로 어, 축과 이제 유, 유가 합쳐가지고 금이 되고 토의 금은 상식이 되죠. 우리가 관이 있을 때 상식은, 상식은 내 편. 그래서 이제 신앙, 신앙 관왕이 되는 거고, 관왕이 됐을 때 지도력이 이제 나타난다. 이렇게 얘기를 됐습니다. 그러면은 우리나라 국운을 한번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제 이 중국이라는 나라는 이제 이 무토를 얘기를 하고, 그 다음에 일본은 이제 묘목이 되고, 그 다음에 한국을 이제 대한민국을 인목으로 이제 보는데, 이 인목이라는 자체는 우리가 목생화를 해야 하는 어떤 필수 요건이 돼 있죠. 많은 물들을 이제 이 배수로 역할은 할 수로 있지만, 할 수는 있지만, 실질적으로 이 인목이 발복하려면은 목생화를 해야 되고, 거기에서 인이 오, 오가 오를 만남으로 해서 이제 화가 발생하기 때문에 이 운이 병오년이 되려면은 이천이십육 년도부터 이제 발복하게 돼 있는 그런 부분이 될 것입니다. 그러면은 이천이십이 년도에 정권이 바뀌어 가지고 결과적으로 이십삼 년, 이십사 년, 이십오 년, 이십육 년 가야 이제 어떤 변화가 오기 때문에 우리가 이때 오 년 동안을 잘 그 저기 경제에 힘을 쓴다면은 될 것이고, 만약에 운이 온다 하더라도 그때 준비한다면은 그 이미 늦는 어떤 부분이 있겠습니다. 우리가 이제 어떤 일 킬로미터 지점에서 감을 먹고 싶다고 아무리 발버둥 쳐도 되지 못하고 오다가 오십 미터 전방에서 감을 목격을 하면은 감을 따먹을 수 있는 운은 왔다. 이까지가 이제 사주가 되는데, 사주에 아무리 운이 온다 하더라도 본인이 올라가지 않는 이상은 따먹을 수가 없는 어떤 입장이죠. 그래서 이제 준비를 이 오 년 동안을 이제 감나무에 올라가는 연습을 해야 하는 그런 부분이 있을 겁니다. 그리고 너무 높아서 위험하다, 그냥 지나치는 그거는 이제 본인 마음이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우리가 아무리 운이 온다 하더라도 준비하지 않으면은 안 되는 어떤 부분이 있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오 년, 앞으로 오 년간이 굉장히 어떤, 어, 힘든 부분을 허리띠 쫄아매야 되는 그런, 어, 운이 이제 와닿습니다. 국민의 고통이 있어야 되는데 지도자가 또 이제 지금처럼 문재인 정부처럼 막 퍼제끼고 한다면은 결과적으로 부동산 가격은 더 올라갈 것이고, 실질적으로 이제 돈의 가치는 없어지고 빈부격차가 더 벌어지는 그런 상황이 될 것입니다. 이 자체 우리가 이제 가난을, 가난에 어떤 미리 예비해서 저축을 한다고 한다면은 그 우리가 힘이 들더라도 그래도 유지해 나갈 수가 있겠지만, 우리가 준비되지 않는 상태에서는 굉장히 고통이 따를 수밖에 없습니다. 감사합니다.